안녕하십니까. 안세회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252강은 특강인데요. 안세회계법인의 private accounting 외주 용역 수행 전문가 인력 Data pool이 어떤지, 저희 조직 구조가 어떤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회계 투명성과 회계 개혁 이 새로운 제도에 대한 입안 설명을 하는 포럼에 한번 갔었는데, 저희 회계법인이 이제 회계업계 한 10번째쯤 되면서도 상장 감사인 등록제 신청을 안 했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먹고 살라고 그러냐, 큰일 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희들도 걱정은 됩니다만, 어쨌든 <clears throat> 저희들이 이렇게 아주 엄격한 상명하복의 질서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너무 그렇게 빡빡하게 몰아세우면 다른 사람들 일을 하는데 지장이 초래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걸 하지 않고 그냥 잘 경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계속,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안세회계법인 특징은 여성 친화 기업이에요. 그래서 60% 이상의 여성이 있고 매년 고용 성장이 10% 내에 되기 때문에 이 두 개만 가지고도 어느 입찰에서 3점, 5점 이렇게 가점이 돼가지고 한 100점 중에서 10점을 따고 들어가는 그런 입장이 있고, 현지에 밀착돼 있다. 전국에 계시는 혼란 좀 복잡하지만 그래도 현지에서 직접 30분 내에 콜하면 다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회계사들이 전국에 115명 흩어져 있고요. 또 매출과 인원 규모에서 10대 회계법인이고 각 개인별 보수나 소득이 상위 수준이다. 또 이것도 아마 Big Four 회계법인하고 비슷하게 저희 회계법인의 소득이 많이 들어가는 것은 이제 거의 다 많은 노력의 보수를 각자들이 계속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 있는 그런 제도가 우리 안세의 자율과 창의를 존중하는 제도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럼 안세회계법인에는 어떤 부서가 있느냐? 이제 주력이 이제 회계 서비스 세무 신고하는 이런 이제 중소자영업을 위한 부서가 있고, 외부 감사만 전담하는 회계사들이 있어요. 비상장 중심으로 한 40명의 회계사들이. 그리고 외부 감사를 겸임하면서 전문 경영자문도 하는 또 40여 명의 회사가 있어요. 80명 정도가 회계감사 업무를 실제 손을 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영 컨설팅이나 private accounting만 전담하는 회계사들이 한 75명 정도 있는데, 이분들이 21개 전국 사업장에 흩어져 가지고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회계사 한 명당 보통 이제 직원 2명 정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280명 정도 직원이 있어가지고 다 합해서 한 395명의 직원이 이제 있으면서 각종 PA의 private account 업무를 주로 한다. 그런 얘기죠. 사실 기장 대리하고 회계사무소 서비스 하는 것도 이게 다 이 private accounting 일종이에요. 가장 기초적인 거고. 그러나 이제 요새 private accounting은 좀 더 고차원적인 그 중견 대기업, 초대기업 이런 데에다 하는 각종 회계 내부의 경리나 재무 담당 인력이 해야 할 일을 대신해 주는 거를 private accounting이라고 하는 것이죠.
75명이 어떻게 돼 있냐? 자, 첫째, 기업가치, 영업권가치, 자산, 부채 가치나 의무금액 측정 이런 거에 대해서 한 15명 정도가 있는데, 현재 글로벌 bloomberg 통신 가입으로 신뢰성 있는 기업가치의 위험이나 이자율 자료 등 저희들이 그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2019년 12월 1일부터 개통을 시켜가지고 저희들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기업가치 평가 보고서는 이제 아주 글로벌한 자료를 활용해서 정확한 계산과 기업의 실적을 반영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 가치평가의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내부회계관리제도의 입안 설계 이런 것도 이제 있는데, 기업의 회계 manual을 작성해주고 하는 사람이 11명 정도 되고, 그래서 내부회계관리제도의 표준화는 이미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적용을 하던가 응용을 하던가 변경을 해서 특성화, 기업의 특성화 있게 customize 시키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세 번째는 이제 K-IFRS의 적용 컨설팅인데, 이게 이제 그 상장 코스닥 기업이 다 내부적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인력이 이제 다른 부서에 배치되고 되고 그러다 보면 전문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 같은 회계사들 10년차 이상한테 맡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정 회계처리 작성과 대기업 재무제표 조정해 주는 게 한 10여 명 가까이 있고, 또 각종 회계자문, private accounting에 대한 탄력적 실행, 파견 근무, 또 국가회계 등과 같이 정부 각 기관에 가서 한 보름이나 한 주일 열흘 가서 파견해가지고 그 국가의 그 개별 회계를 복식부기의 재무제표를 만들어드리는 그런 업무도 하고 있는 게 한 10여 명, 8명 이렇게 있고, 그 다음 SPC라고 해서 특정 아파트나 산업단지를 건설하려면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이제 개별 은행마다 투신사마다 이렇게 하면 이거를 다 하나의 회사로 별도로 보는 special purpose의 company를 회계 세무 자문해 주는 다음에 한 5명 정도 있고요. 그 다음 여섯 번째, 기업인수합병, 회계, 법정관리, 거래, Deal비즈니스 업무, IPO, 주관사 업무 등에 한 7명 정도가 참여하고 있고, 재무자문 FAS, 자금조달 투자 유치에 4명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영문 F 재무제표 작성과 주석사항 영문 작성, 또 미국 USGaap의 변환, 외국거래처 해외 투자 자문에 대해서 7명 정도가 하고 있고, 기타 특수 분야로서 조세불복, 세무실사, 예비조사, 심사, 심판 청구 등을 5명 정도, 이렇게 해서 이게 한 75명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각자 전문 분야로 나누어서 각종의 PA 업무를 극대화시켜서 고객들한테 가장 좋은 무엇을 만들어내고, 저희 안세가 또 best answer, 안세 이렇게 만들어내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저는 특별히 이제 행정관리만 하면서 특별히 이제 가업상속 승계 증여나 이렇게 연로하신 분들이 자문 업무 그때 길을 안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안세교원 광고가 돼버렸죠. 그렇지만 PA 업무가 이런 게 있다는 걸 아는 것도 중요하고, 여기서 안세자를 빼면은 일반 회사들의 일반 회계법인이 할 수 있는 일을 다 제가 설명한 것이죠. 자, 한번 화면 한번 보시고요. 예, 시작할까? 예, 그냥 보세요. 제가 광고라고 생각했으면 처음부터 안 보셨으면 됐는데 지금까지 봤으니까 어쩔 수 없네요. 죄송합니다. 안세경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